오케이, 갑시다 여러분들. 신캐 엘레인 저격, 어, 제가 갖고 있는 게 백팔십 개입니다. 열여덟이니까 여섯 번, 최대 여섯 번 할 수 있고요. 그 전에 콜라보 티켓이랑, 어, 이거 열 개 모아놓는 슬램 티켓 이거 먼저 사용할 거예요. 이 얘네는 안 쓰고 얘는 어차피 최대한 많이 모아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얘는 두 개만 쓰고 바로 백팔십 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에, 솔직히 하나만 나와도 대박 아니에요? 열 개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얘 갖고 싶어요. 얘가 지금 몇 마리가 있어가지고 어, 필살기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밀림 나바를 원추 원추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열 개. 제발! 하나만 나와줘라 진짜. 하나만. 여기 열, 열 장 중에 하나 정도는 나와야 아, 저 티켓에서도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우리 유저들이. 오케이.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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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아, 확정 티켓에서 제발 밀림 나바 나와라. 제발 밀림 나바를 외쳐주세요 여러분들.
꼬말꼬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밀림 나바 밀림 나. 어, 어 깜짝이야. 어, 얘 왜 얘가 있지? 네, 이게 밀림 나바 밀림 나바 밀림 나바 밀림 나바.
혁진 님 추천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laughs> 림으로 가만히 안 둬요. 림으로 하면 애매해진다고. <clears throat> 밀림 나바 밀림 나바 밀림. 밀림으로 밀림으로 가만히 안 둡니다. 가자! 나바! 밀림스! 가자! 고! 인챈트! 제발! 밀림 줘 밀림! 과연! 하하하 우! 하하! 으악! 아, 밀림 마루. 밀림 마루. 아, 짜증나. 짜증나. 베니마루가 제일 안 좋지 않나요? 솔직히 세 마리 중에. 아니, 밀림나바가 제가 네 마리 있단 말이에요. 한 마리만 있으면 풀필이라서 정말 원했는데 이걸 안 줘. 역시 원하면 안 줘.
가자! 엘레인 가자! 세 번 안에 나온다 그랬어. 나도 믿고 있어. 가보자 오늘! 한 시 사십칠 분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뽑기하는 듯한 느낌 드는데? L, L, A, L, A, L, A. 첫 턴에, 첫 턴에 깔끔하게 어, 간무까지, 간무까지. 근데 저 나무까지를 들고 있으면 진짜 잘 나오는, 오, 색깔도 예뻐. 가자. 아, 원, 아, 투, 아, 원, 투, 쓰리, 고! 가자! 제발! 이 비겼어요. 아하. 그럼 그렇지. 처음에 나오겠어? 바로 갑니다. 두 번째. 둥둥차차 가기. 둥둥차차가 바로 보이네. 여러분 응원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나도 진보스 잡을 거라고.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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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따. 아하! 아, 분위기 이상하게 만든다. 잠깐만, 분위기 굉장히 이상하게 만든다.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닌데. 잠깐만. 이번에 안 나오면 제접하겠습니다. 왜 슬픈 예감은. 아니야, 아니야. 나 기뻐. 기뻐, 기뻐. 이번에 나온다. 느낌 왔다. 아, 신캐는 뽑아줘야지. 신캐가 나왔는데 당연히 뽑아줘야지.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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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고! 아, 왜 자꾸 비기는데? 오, 나왔어, 씨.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이름 뭐였지? 엘레인? 엘레인 맞나? 오케이. 엘레인! 엘레인! 아씨, 눌렀어. 아, 모르고 스킵했어. 근데 뭐야, 이거? 하, 모르고 스킵했어. 짜증나, 짜증나. 아, 잘못 눌렀어요, 여러분들. 개빡치네. <laughs> 돌았어, 돌았어. 아니, 세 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진정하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차려!
만나서 기뻐.
가자! 나와줘, 엘레인, 제발. 제발. 아, 근데 두 개 나왔는데 픽돌. 방금 아저씨 킹이랑 뭐 나왔는지 또 확인도 못했어요. 너무 당황해가지고. 제발. 이겨! 아! 제발. 아, 씨. 아, 돌아버리겠다. 하, 나 뽑아야 돼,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몇 개 남았죠? 육십, 칠십, 팔십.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아, 나올 때 됐는데. 쳐! 스킵이 빨간색이라서 안 나온다고요? 어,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팔을 이렇게 당기니까 조금 됐던 것 같은데. 이겨! 아, 좀 이기는 거 좀 보자! 아, 네, 달라고, 진짜, 진짜, 진짜! 몇 번 남았어? 아유, 마지막이지. 하늘이요, 파랑색. 팔꿈치로 눌러봐요. 장난하지 마세요. 진짜 장난할 지금 기분 아니거든요, 지금. 원래 영웅 마지막에 나타나는 법. 엘레인님, 웃지만 마시고. 오! 나올 것 같아! 소름 돋았어.
만나서 기뻐.
어, 이것 봐! 만나서 기쁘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돼지다! 이거 유성인가? 그치? 나왔지, 나왔지? 느낌 왔죠? 나왔지, 나왔지, 나왔지? 이번에야말로 바로 간다! 가자! 야! 이겼다! 야, 씨. 진짜 대박. 좋아! 내놔! 이번엔 스킵 절대 안 할게. 실수 안 할게요. 어, 하나야. 괜찮아. 하나야도 주면 돼. 제발, 제발. 어, 스킵이 빨간색이야. 왜? 왜? 아니야, 아니야. 루인. 아, 너무 떨려요, 여러분들. 마을 고서, 아니, 마을 청년 고서. 다나폴의 기사 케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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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레인지 하우저. 제발, 제발, 제발. 성기사, 어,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기사단 단원 알리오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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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호크알리, 어, 개꿀. 와! 야! 왔지, 왔지. 뽑아줘야지.
별이 참 많다. 널 생각한다. 널 생각한다.